자, 여러분들은 지금 밤새 잡은 물고기를 놓아주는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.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. 그냥 잡았으니까 놓아주는 거죠. <laughs> 한번 볼까요? 아이 뭐야, 아이 뭐야, 아이 뭐야. 밤새도록 열심히 잡았습니다. 사이즈는 뭐 한 9치급까지도 안 되는 것 같은데 대부분 한 6치에서 8치 정도까지 그렇게 잡았습니다. 밤새 열심히 잡아놓고 왜 놓아주냐? 낚시란 원래 그런 거죠. 낚아내는 손맛, 놓아주는 미덕. 멋지지 않습니까? 이 감성돔이 지금 금어기라 가지고 며칠 있으면 풀리긴 하는데 이러고 그냥 시간 날 때마다 민물 낚시를 한 번씩 가고 있습니다. 자, 이 놓아준 영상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으쌰, 다음에 다 커가지고 또 보자잉. 우와, 으아, 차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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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가. 빨리 가라. 물 튀기지 말고. 미안해. 손으로 이렇게 좀 해줘야겠어요. 이 폰에 물 튀길까 싶어서 가까이 가지를 못하겠습니다. 잘 가라.